안녕하세요. 박종건티비의 박종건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바로바로 제가 어제 비요뜨 먹방을 했잖아요. 오늘은 비자로 시작하는 글이 보겠어요. 비빔면을 먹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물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이제 비빔밥을 먹어, 아, 비빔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면 식감이 쫄면과 같은 느낌이에요. 식감은 매운 식감이고요. 제가 먹자는 것은 좀 맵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. 제가 먹기는. 제가 맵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, 저는. 당연히 예전엔 매운 친구들이 있겠지만 맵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, 그렇게? 제가 소스를 다 넣는데도. 음, 음, 음. 뭐야. 다 떨어졌네요. 짱짱! 이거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릴게요. 김 비빔면 오뚜기이니까 이거 좀 추천드릴게요. 여러분도 사, 여러분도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세요. 이거 너무 맛있어요. 음, 음, 음. 음, 카메라가 가렸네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